최시형 채널의 꼬꼬꼬꼬 튜브에서 꼬꼬랑 추억의 게임을 해볼 거예요. SCP요. 이게 완전 많이 했었거든요. 추억의 게임에서. 자, 리얼로요. 옷을 입어줄 건데 옷이 어딨나? 여기 있는 거. 여기도 없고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없나? 없는 것 같아요. 하하하하. 아, 나 하고 싶은데. 샷건. 오케이. 오케이. 가볼 건데요. 와 이러노? 아, 와 이래 안 죽노? 도망쳐, 도망쳐. 아, 여기에서는 막 SCP가 주인공이었거든요. 옛날에 했을 때는. 근데 이제 다른 동물도 옷이. 도망쳐, 도망쳐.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얘는 너무 귀여워서. 얘도 좀 인기가 많았어. 얘도 좀 귀여워서. 아, 얘 뽀뽀한다, 씨. 안녕, 이 녀석아. 오랜만이다. 아, 와, 이러노 입도 없는 게. 쟤 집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아. 소개해줄게요. 빨리 문 닫아! 이 녀석아. 문 열어볼까? 오씨. 안 움직인데? 야. 얘 겁나 웃긴데, 얘? 너 좀 화장 좀 안 했다. 이거지? 비켜봐, 이 녀석. 아이씨. 뭘 문 닫노? 살아주게 해주자. 바이. 아이! 진짜 깜짝이야. 오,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아, 너 좀 살 좀 쪘구나. 도망쳐. 다이어트 좀 해라. 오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도망쳐야 돼.
저 왜 저래? 뭐야? 아, 여기는 살 겁나 안 쪘는데 여기에서 살 겁나 쪘네.
Security is the first step. Stay secure.
울지지! 왔다!
Attention.
오고 있어. 그가 오고 있어.
Report to administration.
약 올른. 에, 잠만, 잠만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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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
All personnel. Report to
야, 뭐 하는겨? 얘들아, 진정해! 와! 야, 진정해, 임마! 오씨. 아, 나 잠깐만, 나 심장 떨릴 뻔했어. 엄마 아빠도 없는데. 오이. 응. 얘들아? 너도 이럴 거니, 얘들아? 아, 이 궁뎅이 빵빵하고 싶네. 궁뎅이 보셨죠? <laughs> 궁뎅이. 아, 마 이러노. 정신 나갔노. 술 먹었노. 어, 죽었다. 죽은 게 아니라 사람이 죽었어. 아, 뭐하노. 너 감기 걸렸나봐. 너 코맹맹이야, 너 지금. 오씨. 얘들아? 다른 일 좀 하자, 녀석아. 이건 뭐야? 아, 뭔 소리고. 오씨.
Remember, security is the first step towards a safe work environment.
너 왜 이렇게 느려, 임마?
Stay vigilant. Attention.
거북이보다 좀 느린 것 같은데?
Report to
임마, 비켜. 싸줄게.
office.
오케이, 그만. 너 언제 나왔냐? 요즘에 좀 잘생겨졌다, 이마. 자, 어! 비켜, 비켜. 이마. 아, 여러분. 아, 얘들아, 부끄럼쟁이 좀 그만 괴롭혀, 임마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봐. 오야이, 오야이. 문 열어. 아, 그만 좀 해. 절로 오세요, 고양이씨. 자, 집으로 가자. 오케이. 몬스터 보여드릴게요. 부끄럼쟁이야, 너 왜 여기 있어? <laughs> 부끄럼쟁이야. 누구 괴롭히게? 또 누가? 블룹이다, 블룹! 안녕! 블루바? 오랜만이야. 유튜브에서 많이 봤더니 실제로 봤고. 블루바 미안해. 어쩔 수 없어, 블루바. 널 괴롭혀야 우리가 살 수 있어, 임마. 아, 그 블루 괴롭혔던 얘 데리고 올까? 그 뭐지, 이빨 많은 얘. 눈 세 개고. 네, 그랬습니다. 아, 꼬리 좀 그만 흔들어. 아프지? 오, 오. 아, 꼬리 좀 그만해. <laughs> 그냥 죽어. 야, 블루! 진정해! 야, 너 성형수술도 해야 되겠다, 너? 턱이 너무 길어. 진정해, 진정해. 넌 잘생긴 게 아니라 못생겼어, 진정해. 진정해, 임마. 진정해! 진정해. Wait! Wait! 진정해. 똥꼬 보여주지 말고. 아우, 어우, 눈 썩겠네. 얘들아, 가자. 나 눈 썩을 것 같아. 가자. 나 지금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. 다른 괴물들도 보여줄게요. 야, 너네 친구 사이냐? 그 싸웠어? 응? 이거 공포인데? 왜 두 명이 있냐?
오씨. 아, 문 열지 마. 나 문 열지 마. 부끄러워. 나 뽀뽀하려고 그래. 문 열지 마. 문 열면 너 다 죽어. 오씨. 야, 그렇게 배고팠냐, 이 녀석아. 아, 나 가야 되는데, 임마. 비켜. 아, 그럼 너 팔 먹어. 오케이. 고마워. 핑크색 머리. 여러분, 2탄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, 빠이빠이.